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SDI입니다. 자, 이제 주가가 좀 많이 괴롭습니다. 벌써 고점 대비 4분의 1 토막이 났고요. 20만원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최근에 또 유상증자 이슈가 터지면서 좀처럼 바닥을 확실히 다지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반등할 수 있는 여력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조금 약해진 모습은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매수세로의 전환이라고 보기는 아직은 힘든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현재 1.18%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소폭 올라왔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수치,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자, 이어서 공매도는 이제 여전히 금지가 됐죠. 이제 한 3일 남았습니다. 월요일부터 다시 재개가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분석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2020년도 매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조, 13조, 20조, 21조까지 좋았죠. 하지만 이후에 16조, 올해는 15조까지 내려오면서 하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기준으로는 내년부터 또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까지는 좀 쉬어가는 분위기고요. 영업이익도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다가, 자, 재작년부터 하락, 그리고 작년에 뭐 최악이었죠. 그리고 올해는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의 하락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살짝 떨어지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 일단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고, 내년에 반등을 좀 기대해보자 라는 이제 전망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분기는 이제 2,500에서 마이너스 3,000 크게 눌렸고요. 적자 전환. 1분기도 마찬가지로 2,000억대에서 마이너스 3,000억으로 계속해서 좀 적자 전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2분기부터 그 폭을 줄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2,700에서 마이너스 300, 물론 여전히 누리고 있긴 하지만요. 자, 그리고 3분기부터 드디어, 그러니까 하반기부터는 전년 대비 개선 구간입니다. 1,000억에서 이제 2,000억대로 확실히 좀 크게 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분기 대비해서도 꾸준하게 좀 상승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1분기까지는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60대, 70대, 그리고 최근에는 90 근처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조금씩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아직은 그래도 100 언더에서 안정적인 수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걱정은 없어 보이고요. 이어서 ROE 보시겠습니다. 4, 8, 12, 11 요때까지 좋았죠. 하지만 이후에 3, 2까지 내려왔고요. 자, 내년에는 6, 뭐 크게 반등은 하지만 어쨌든 아직은 두 자릿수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두 자릿수 진입은 한 2년, 3년 정도는 우리가 일단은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개선이 되고 있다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성은 아직은 아쉬워요. 자, 이어서 EPS 보겠습니다. 뭐 실적과 비슷한 흐름입니다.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고 내년부터 큰 반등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전년과 비슷한 수치 1,025원 나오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52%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배당은 좀 많이 소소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32.94배, PBR은 0.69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악화, 재료 악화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많이 내려왔지만 저평가로 보긴 힘듭니다. 그냥 제가치 받고 있는 주가의 레벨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구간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난 유증 관련 얘기를 좀 해보면요. 이제 14일날 발표를 했죠. 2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 그래서 시가총액의 지금 15.16%에 달하는 굉장히 큰 규모가 되겠고요. 유증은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디에 쓰여지냐. 조달 자금은 국내 전고체 양산 라인에 4,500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하고요. GM 합작법인과 헝가리 BMW 46파이 증설에 1조 5천억 원 정도 투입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상증자에 따른 주식수 희석과 투심 악화는 불가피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업황 부진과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한 상황에서 유증을 지금 강행했다는 거, 이런 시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아쉬워요. 좀 차라리 좀 주가가 좀 살아있을 때 차라리 하는 게 낫지, 이렇게 지금 막 내려올 때까지 완전 4분의 1 토막이 났는데 이때 유증을 한다? 그러면은 사실 더 반등하기가 힘들죠. 이런 점이 좀 많이 아쉽게 다가오고 있고요. 다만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삼성 SDI가 중장기 핵심 사업으로 추진 중인 북미 시장 확대라든지 유럽 거점 보강, 전고체 배터리 등 이런 사업이 구체화하기 시작했다는 점은 고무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산 배터리 침투와 수요 전망이 불확실한 유럽 거점 투자는 장기 성장 기반 강화를 위한 과감한 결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 이번에 유상증자 너무 안 좋게만 볼 건 없긴 하지만, 왜냐하면 결국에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시점이 많이 아쉬운 거고 단기적으로는 투심이 많이 꺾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죠. 주식이 희석되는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니까 이런 것들은 어쨌든 좀 상당히 많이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악재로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자, 이어서 삼성 SDI의 최주선 대표가 전임자인 최윤호 사장에 이어서 자사주 매입 카드를 꺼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가 폭락, 유상증자 이런 이슈 속에서도 책임 경영에 나서겠다는 취지로 보여지고 있고요. 최 사장은 대표이사로 공식 선임된 지난 19일 자사주 1000주를 장내 매입했습니다. 취득 단가는 주당 19만 1,500원으로 총 매입 금액은 1억 9,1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의 올해 1분기 실적은 수치만 다를 뿐 모두 지난해 대비 뒷걸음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좀 전에 재무제표에서 예상치 확인을 했지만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1분기까지는 매출은 전분기 대비 20% 감소가 예상이 되고 있고 영업 적자는 더 큰 폭으로 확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올해 실적은 소형전지 주요 고객 이탈, 유럽에서 중국 점유율 확대 및 보조금 정책 구체화 지연으로 인해서 연간 적자 가능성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뭐 연간 수치적으로 뭐 전년 대비 살짝 떨어진 뭐 2천억 원대 예상치가 나오긴 했는데 마이너스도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아직은 모르잖아요. 지금 이제 1분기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는 또 적자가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좀 아쉬운 얘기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자, 2027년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전고체 전지 양산이 차질 없이 진행 중이라는 점은 그래도 긍정적이지만 기술 표준과 양산 공법 선점이 과제가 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 부진 장기화와 유럽 고객사들의 불확실성 등으로 자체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 떨어진 상황은 아쉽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다만 앞으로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을 활용한 투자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뭐 어쨌든 뭐 대부분 좀 악재가 많이 나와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이슈는 이 정도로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최근까지 많이 내려왔다고 해서 마냥 싸다고만 할 수 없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유상증자 이슈가 굉장히 좀 크게 뼈아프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올라갈 만한 재료가 아직은 부재한 상황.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신규 진입을 하더라도 물론 뭐 장기 초장기 관점에서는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는 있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 여러분들 자금이 묶인다는 거예요. 당분간은 부진함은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재료가 없고 유상증자가 이번 시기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좀 안 좋아요. 이럴 때 하는 게 굉장히 좀 안 좋기 때문에, 자, 뭐 회사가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유증까지 겹쳤기 때문에 당분간은 부진함을 이어가겠다. 그래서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비용을 계속 묶여 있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신규로 진입하는 건 좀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 보시다가 차라리 이제 나중에 조금 상황이 나아지고 시간이 좀 지난 후에는 또 다시 한번 우리가 기회의 구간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도 오겠죠. 근데 지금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못 드려요. 보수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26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큰 의미는 두지 마세요. 지금 상황에서 지금 26만 원까지 수익 내고 나오자 그런 관점에서 드리는 목표 주가 자체가 아니라 그냥 여기까지 상승 여력을 볼 수 있다 정도, max로 볼 수 있다 정도예요. 중기 관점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종목은 일단 지금은 강제로라도 장기 초장기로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 이미 됐어요. 유상증자까지 겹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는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한 2년 3년은 이상은 가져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보유하셔야 돼요. 삼성SDI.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물려 계신 분들 일단 라인을 제가 두 개만 더 드릴게요. 36만 원 라인 요 정도 하나랑 24만 원 라인입니다.
대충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가능하시면은 20 어디였죠? 26만원. 자, 목표 주가였죠. 26만원 밑으로 빼는 것을 일단은 목표로 해주세요. 하지만 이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여기까지 빼기 힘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고점이 80만원대에 있기 때문에 과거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뭐 20, 지금 목표 주가 26만원 밑으로 빼기 힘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자, 제가 가이드라인 하나 더 드린 거예요. 그래서 36만원 밑으로는 최소 맞춰주자. 고점에서 물린 분들 36 언더로는 최소 맞춰주시고 장기로 보유하시는 전략이 지금은 유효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24만원 라인 뭐냐면 항상 그렇듯이 물 타면 안 되는 라인입니다. 24만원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어 계신 분들은 굳이 물 탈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는 물 타봐야 비중만 커지지 평단 얼마 내려오지 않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